안녕하십니까, 불량펭귄입니다. 오늘 15일차 인증영상, 운동 인증영상 촬영하고 있고요. 하여튼 지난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며칠 운동을 못해서 오늘 좀 꾸준하게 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오늘은 좀 집에 일찍 들어왔네요. 그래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운동을 시작하는 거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이렇게 동영상이 너무 밋밋하고 그래서 동영상에 이제 자막 작업을 좀 슬슬 해볼까 생각 중에 있어요. 그래서 어도비 프리미어라든지 이런 동영상 편집 툴을 통해서 할 예정이고, 지금 현재 저도 이제 프리미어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제 그 유튜브 동영상을 만드는 강좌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든, 아니면 프리미어 책을 통해서 보든 좀 공부를 해서 자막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아무튼 자막이 들어가면 좀 더 영상이 나아 보이겠죠. 예. 아무튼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응원 부탁드립니다. 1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1세트 마쳤고요. 하여튼 갑자기 동영상 자막 작업을 갑자기 생각한 건 아니고, 제가 사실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 데스크탑이 한 7, 8년 썼어요. 제가 보통 데스크탑을 맞출 때는 그 시기에 이제 나온 될 수 있으면 최신 최대 사양을 사서 한번 좋은 걸 사서 오래 쓰는 편이에요. <clears throat> 또 직업도 IT 엔지니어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웬만한 것들은 스스로 troubleshooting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능해서 간단한 하드웨어 추가라든지 아니면 고장이 나면 교체라든지 운영체제 재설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해서 오래 써왔는데 이제 하드웨어 수명이 다 됐는지 요새 메모리 폴트가 생기기 시작해요. 그래서 뭐 하드웨어가 폴트난 건 이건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, 또 그렇다고 뭐 지금 제 PC에서 사용하는 메모리를 뭐 또 이미 단종이 된 모델인데 그걸 시장에서 중고 제품을 구해서 쓴다고 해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참에 데스크탑을 새로 맞추려고 예정 중이에요. 그래서 맞추는 김에 이제 좀 동영상 인코딩이라든가 그런데 이제 좀 성능이 좋게끔 하드웨어를 좀 신경 써서 맞출 예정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겸사겸사 동영상 작업도 이제 같이 해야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, 그래도 뭐 한 1, 2주 이상 공부하면은 뭐 금방 늘지 않을까요? 이것저것 동영상 제가 이렇게 찍는 것도 있고 이런 거 가지고 편집을 해보면 되니까, 자막도 넣어보고 뭐 BGM도 넣어보고 뭐 장면 전환 효과라든가 이런 것도 해보고, 또 제가 간단히 찾아보니까 어도비 프리미어도 이제 그런 전환 효과라든가 동영상 처리에 대한 효과들을 주기 위한 플러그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혹시 뭐 이 동영상을 <laughs> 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추천하는 뭐 프리미어 관련 책자라든가 유튜브 동영상 제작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는 책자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잘 부탁드리고, 벌써 또 4분대가 지나갔네요. <laughs> 제 영상이 10분을 넘어가면 안 되니까 아무튼 2세트 또 진행하겠습니다. 해도 해도 힘드네요. 그리고 생각해보면은 제가 오늘 벌써 15일차인데 제가 1일차 때 했을 때는 10개씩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12개씩으로 변경을 하고 나서부터 그냥 꾸준히 12개를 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개수가 늘었다는 건 미약하게나마 어쨌든 근지구력이 늘었다는 얘기고, 뭐 어쨌든 근력이 늘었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뭐 변화가 조금씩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네, 그리고 저도 30일차가 됐을 때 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굉장히 궁금해요. 한 달밖에 안 되지만 정말 변화가 있을까? 뭐 그런 거겠죠. 네. 아무튼 그때는 제가 1일차 때 몰래 찍어둔 사진이 있어요. 몸을 앞뒤로 찍은 그 사진하고 비교 영상을 해서 올릴 거니까 그때 <laughs> 뭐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많이 봐주시고, 아, 한 달 정도면 이 정도까지 변하는구나. 뭐 턱걸이 한 10개에서 12개씩 3세트씩 해서 그렇게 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걸 뭐 기준 자료로 해서 더 빡세게 하실 분들은 하시고, 뭐 이 정도만 해도 되겠네 하면 이제 그런 분들은 또 하시면 뭐 알맞게 계획을 세우시면 되는 거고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우 힘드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이 턱걸이 영상을 되도록이면 10분을 안 넘기려고 해요. 이유는 뭐 딱히 없는데, 뭐 10분을 뭐 넘는다고 뭐 제약이 되거나 그런 것들은 없거든요. 근데 너무 이제 주변 지인들이 운동을 안 하고 썰만 푼다고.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쉬는 것 같지만 쉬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숨도 고르고 이렇게 막 이게 뭐 이 근력 이 뭐야 근육 안에 에너지도 좀 회복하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으니까, 지금은 제가 동영상 편집을 안 하잖아요. 네, 근데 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편집을 하고 구간별로 이어붙이기도 하고 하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어가는데, 저는 아직 동영상 편집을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쉬려면은 영상이 그냥 뭐 멍 때리고 있게 돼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썰을 풀어야 되거든요, 이렇게. 그래서 사실 말을 계속 해야 하다 보니까 호흡을 돌릴 시간도 없고 굉장히 빡세요. <laughs> 뭐 몸은 약간 좀 쉴지 몰라도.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동영상 작업을 하려는 <laughs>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좀 더 편하게 쉬기 위해서. 그렇다고 뭐 제가 한 세트하고 뭐 1시간 쉬고 또 한 세트하고 1시간 쉬고 그럴 여건은 안 돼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방이 굉장히 좁아요. 여기 옆에 여기 이 앞쪽 공간도 있긴 한데, 여기 뭐 책상 있고 뭐 플레이스테이션 있고 TV 있고 막 뭐 데스크탑 있고 모니터 있고 해가지고 저쪽은 그냥 사실 책상 공간이고, 뭐 이 정도의 보이는 공간이 다라 이걸 다 이 지금 촬영 장비나 이런 것들 다 벌려놓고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. 빨리 하고 치워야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고 있다는 데 의의를 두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 3세트 진행하겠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12개씩 3세트 15일차 턱걸이 인증 영상 마치고요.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불량펭귄이었습니다.